오늘 태풍 분다는데 운동장에 나와서 어싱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위에 오늘 전부 우리나라 팍 관통한다는데 무사히. 근데 아침은 아직 바람이 덜 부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그래도 비 와도 이렇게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이 계셔요. 어우, 비가 더 오는 것 같습니다. 비가 세차게 부네요. 어싱이 뭐 바다물같이 민물 썰물이지 그런 것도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물기에 있는 발이 감축이 훨씬 더 좋고 전기가 훨씬 더 잘 통했지.
0.5km 지났습니다.
아유, 이게 바뀌네.
칼로리 소모량 34kcal. 심박수 분당 87회.
빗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비 올 때 운동하는 맛도 괜찮아요. 알겠습니다. 아주 발에 촉감이 좋아요. 겨울에는 힘들겠지, 겨울에. 비 오면 너무 차워서 그러니까 그때도 겨울은 아직 안 지나봐서 맨발로 한 게 이게 45일째니까요. 맨발 걷기가 아직 두 달도 안 됐습니다. 시원시원시원한 운동장이 구인데가 좋아요. 발바닥이 하나도 안 아파요. 아주 좋아. 비가 와서 일어날 때 나올 때는 힘들어도 나오고 나서 이렇게 걷기 시작하면 아무 상관없어요. 너무 재밌어요. 보기 좋네. 맨발 걷기 하는 분이 두 분이 또 늘었네요.
입니다. 칼로리 소모량 152kcal. 심박수 분당 90회.
2km 지났습니다.
어휴, 힘들어. 아우!